드래프트 사 라운드 삼십육 순위, 단 한순간에 모든 것이 뒤집혔다. 불꽃 야구 최초의 신인 지명자가 탄생한 날, 임상우라는 이름은 단숨에 화제의 중심에 섰다. 그러나 환호 뒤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있었다. 팬들을 현혹시키는 가짜 뉴스, 사실을 왜곡한 영상들, 그리고 그 속에서 흔들리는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그날의 현장과 숨겨진 진실을 낱낱이 파헤친다. 구월 십칠일 서울 한복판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그 순간 한국 야구사와 예능사의 경계가 동시에 흔들렸다. 불꽃 야구의 젊은 내야수 임상우가 전체 삼십육 순위 사 라운드에서 케이티 위즈의 부름을 받으며 불꽃 야구 최초의 드래프트 신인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것이다. 단순한 지명 이상의 의미였다. 그동안 예능과 리얼리티를 오가며 팬심을 자극했던 불꽃 야구가 이제는 케이비오 무대와 정식으로 연결되는 역사적 순간을 연출한 것이다. 하지만 환호의 뒤편에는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웠다. 임상우의 지명이 발표된 직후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공간에는 확인되지 않은 가짜 뉴스들이 들불처럼 번졌다. 조회수가 수만을 넘는 영상, 클릭을 유도하는 자극적인 제목, 그리고 사실을 교묘히 왜곡한 주장들이 팬들의 눈과 귀를 혼란스럽게 했다. 무엇보다 최수현 선수를 둘러싼 허위 정보가 가장 심각했다. 일부 유튜브 영상에서는 임상우만 지명받고 다른 선수들은 외면당했다라는 식으로 최수현을 끌어들이며 관심을 끌어냈다. 최수현은 애초에 참가 자격이 없었다. 그러나 이는 명백히 왜곡이다. 이는 과거 최강야구 시절 본인 입을 통해 직접 밝혔고 불꽃야구 본방송과 정근우 선수의 유튜브에서도 재차 확인된 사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근 감독이 이런 말을 했다는 식의 날조까지 더씌워져 유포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팬덤이 커질수록 가짜 뉴스도 성장한다라고 진단한다. 한 스포츠 미디어 평론가는 예능과 프로야구의 경계에 놓인 불꽃 야구는 특수한 위치에 있다. 팬심이 크고 호기심이 많다 보니 확인되지 않은 소문도 빠르게 소비된다. 하지만 이는 선수들의 커리어와 이미지에 치명적일 수 있다고 경고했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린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임상우가 드래프트 지명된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인데 왜 자꾸 다른 선수들 이름을 끌어들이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분노를 표했다. 또 다른 팬은 자극적인 영상 제목만 보고 사실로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방송에서 직접 확인된 내용 외에는 믿지 말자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렇다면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임상우를 불꽃 야구에서 언제까지 볼 수 있을까?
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 정확한 시점은 예측 불가지만 우선 구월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예정된 직관 경기에 임상우가 나설지는 미지수다. 여러 정황을 통해 가늠해 볼 수 있다. 이제는 케이티 소속으로서 구단 일정이나 요청에 따라 출전이 제한될 수 있기 때문이다. 과거 최강야구 사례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류현인이 케이티 입단식 일정으로 한 경기를 건너뛰었지만 이후 경기에 출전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황영욱이 메디컬 체크로 불참했을 때 김민주가 방송에는 등장했지만 경기에는 나오지 않았다. 즉, 일정과 구단 방침에 따라 달라진다는 이야기다. 하지만 방송 편성 구조를 고려하면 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임상우를 볼 가능성이 크다. 불꽃 야구의 경기와 방송 사이에는 시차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현재 아직 방송되지 않은 직관 경기만 해도 서울고, 부산고, 연천 미라클, 부산과기대, 유신고, 마산 용마고까지 무려 여섯 경기. 직관 한 경기당 보통 일 점 오에서 이 회차 분량으로 편성되니 최소 구에서 십 주치 방송 분량이 남아있다는 계산이 나온다. 게다가 비공개 경기나 이미 치른 장충고 생중계 경기까지 포함하면 그 기간은 더 길어질 수 있다. 즉, 특별한 변수가 없다면 임상우는 빠르면 십일월, 길게는 연말까지도 불꽃 야구에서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도 인터넷에는 벌써부터 이번이 마지막 방송이라는 자극적인 정보가 떠돌고 있다. 이는 사실과 다르며 과거 최강야구의 전례와 현재의 경기 상황을 종합할 때 전혀 맞지 않는 주장이다. 전문가들은 팬덤이 크고 화제성이 높은 콘텐츠일수록 가짜 뉴스의 표적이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건 팩트체크다. 때문에 구단, 방송사, 그리고 팬 모두가 사실 검증에 민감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팬들의 반응 역시 한 목소리로 사실 확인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에스엔에스에는 조회수 몇만 번을 올리려고 선수 이름을 팔지 말라, 임상우가 열심히 땀 흘리며 얻은 기회를 가짜 뉴스로 훼손하지 말자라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소문 확산을 넘어 불꽃 야구의 영향력을 역설적으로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다. 한 문화평론가는 예능 출신 선수가 케이비오 지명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전례 없는 사건이다. 이 과정에서 생긴 가짜 뉴스는 부정적이지만 동시에 그만큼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이라는 증거이기도 하다고 해석했다. 앞으로 임상우가 케이티 위즈에서 어떤 길을 걸어갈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는 이미 불꽃 야구와 케이비오를 연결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팬들은 그의 성장 스토리를 함께 목격하며 새로운 기대를 품고 있다. 한 팬의 말처럼 임상우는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아니라 예능과 프로야구 사이를 잇는 상징이다. 그의 도전은 곧 불꽃 야구의 도전이기도 하다. 결국 이번 논란의 핵심은 단순하다. 진실은 언제나 명확하다. 팬들이 해야 할 일은 자극적인 소문에 휘둘리지 않고 선수들이 그라운드에서 보여주는 진짜 땀방울에 집중하는 것이다. 임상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무대에 적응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 그리고 불꽃 야구 팬들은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 필요한 건 가짜 뉴스의 침묵과 진짜 야구의 울림이다. 가짜 뉴스는 사라져야 하지만 진짜 야구는 계속된다. 임상우는 이미 불꽃 야구와 케이비오를 잇는 살아있는 다리이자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는 상징이다. 남은 방송과 앞으로의 케이비오 무대에서 그는 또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까? 불꽃 야구 팬들의 시선은 여전히 그를 향하고 있다. 오늘의 진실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소문이 아닌 사실에 귀 기울일 차례다. 끝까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는 팬들과 함께 임상우의 도전은 멈추지 않는다. 솔직히 이번 임상우 드래프트 소식을 접하면서 저 역시 감정이 복잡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불꽃 야구를 통해 성장한 선수가 드디어 케이비오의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는 사실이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방송에서 그를 더 이상 오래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아쉬움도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단순히 마지막이라는 불안감에 흔들리기보다 그의 노력과 발자취를 있는 그대로 지켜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팬으로서 저는 임상우가 보여줄 진짜 야구와 성장을 끝까지 믿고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진실을 향한 믿음과 선수에 대한 신뢰가 우리 모두를 더 단단하게 연결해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